쌓여가는 문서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걸 언제 다 치울까 고민이 되시지 않나요? 그냥 버리기엔 개인정보나 회사 보안 자료가 많고 하나씩 파쇄하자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죠. 그럴 땐 문서파쇄 전문업체 모세쉬레드를 부르세요. 파쇄 과정에서 보안 자료가 노출될까봐 걱정되시나요? 모세쉬레드의 전 직원은 보안 교육을 이수하고 신분이 확실한 정규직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파쇄 작업은 위험도가 높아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모세쉬레드는 현장 경험이 풍부한 전문 보안팀이 파견되어 빠르고 안전하게 모든 서비스를 진행해 드린답니다. 파쇄할 문서를 골라내어 정리하고 포장해서 운반하는 모든 과정까지 안심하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파쇄할 문서가 어느 정도나 되세요? A4 박스, 라면 박스, 사과 박스 등으로 박스의 크기와 수량을 말씀해 주시면 여기에 맞는 파쇄 차량과 인원을 보내드립니다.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느 곳이나 전화 한 통이면 고객님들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파쇄를 진행해드립니다. 모든 파쇄는 담당자 입회하에서 진행되며 공장 입고 파쇄는 파쇄 증빙 사진과 영상을 별도로 보내드립니다. 모든 파쇄 과정은 CCTV를 통해 촬영되고 있으며 파쇄 보고서와 보안각서, 파쇄 증명 자료를 보내드리니까 신뢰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자료들은 외부 감사 시 증빙 자료로 제출하시면 효력을 인정받으실 수 있답니다. 쉽고 빠른 문서 파쇄로 업무의 효율성도 높이고 개인정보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문서, 하드디스크 파쇄가 필요한 순간이면 모세쉬레드를 기억해주세요.